안녕하세요, Irene님. 오늘은 월요일이 아니라 일요일입니다. 오늘 일요일은 진실의 의미를 배워가는 일요일. 그 진실을 바라보는 눈을 배워가는 진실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이게 좋을 것 같아요. 진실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배워가는 일요일. 오, 이게 조금 더 의미 있는 것 같아요. 진실의 의미를 배워가는 일요일. 오케이. 진실. 오케이. 오늘 기분은 어때요? 너무 답답하게만 느껴졌던 해답이 조금씩 이해가 되어가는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처음엔 너무 답답했는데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하루하루 시간이 갈수록 진짜 현자들이 말하는 그 흙탕물이 가라앉는 느낌? 좀 그런 걸 조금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뭐 하고 싶어요? 독서하고 운동하고 미래 흠모한 날 연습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잘했던 점은 루틴이 잠깐 흔들리게 되긴 했지만 다시 마음을 잡고 하루 루틴 잡고? <laughs> 잡고. 아니 왜 이렇게 오타가 많이 나는 거예요? 마음을 잡고 하루 루틴 차분하게 잘 마무리했습니다. 아침에 루틴을 최대한 일찍 완료하고 나머지 일을 처리하는 거, 이것도 훈련이기 때문에 지금 계속 잘 못하고 있는데 앞으로 더욱 수련해 보도록 할게요. 빨리 루틴을 끝내고 하면 되는데 자꾸 중간에 너무 궁금해가지고. 그리고 오늘의 배움은 때로는 움직임이 아니라 멈춤이, 해결이 아니라 기다림이 우리를 진실로 이끈다. 오. 끊임없이 해결하고 뭔가 결과를 내려고 하지 말고 때로는 그 기다림이라는 거, 흙탕물이 내려앉을 때, 물이 맑아졌을 때 그것이 진실로 이끈다. 이 말이라고 합니다. 물속이 맑아지기 위해선, 맞아요. 맞잖아. 계속 물이 흔들리면 흙탕물이 계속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물속이 맑아지기 위해서 흔들지 않아야 한다는 걸 배웠다. 흔들지 않고 고요하게 그 진실이 드러날 때까지 기다려보는 거. 아, 참, 그거를 못했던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무언가를 해결하려고 애쓰기보다 조용히 그 자리에서 머물러 보는 것. 가만히 있을 때 비로소 흙탕물은 스스로 가라앉고 그제야 나는 내가 마주해야 할 진짜 얼굴을 볼 수 있었다. 맞아요. 제가 이걸 느꼈어요. 오늘 너무 중요한 말인 것 같아.
순수한 만큼 이 세상에 강한 힘은 없다. 절대 작은 거짓말도 하지 않고 항상 순수하고 선하고 진심 다하고요. 그리고 오늘도 아무 걱정 없이 건강하고 상쾌하게 하루 시작하고 내가 원하는 일로 채워진 하루 사시는 것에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떤 것도 당연하게 여기면 안 되고 오늘의 원띵은 즉각 해결하지 않고 기다림을 통해서 진심을 보는 훈련을 해보는 훈련입니다. 흙탕물이 가라앉을 때 그때 진실을 내가 마주해야 할 진짜 얼굴을 볼 수 있다. 흙탕물이 스스로 가라앉는다. 그래서 가만히 기다려야 한다. 네. 어제 9시간 잘 자고 일어났고 오늘은 어제까지 하체 운동 다 끝냈고요. 오늘 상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 운동이랑 어깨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아이린님 이번 주 목표 또 못 지었어요. 괜찮아요. 다음 주 하면 되죠 뭐. 그러면 아이린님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아이린님이 나라서 너무너무 좋고 항상 감사하고 항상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 남은 시간 잘 보내고 과제 하나 제출하고 운동 갔다 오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남은 시간 잘 보내고 우리는 내일 만나요.